이제 삼 회 초 사당초 공격입니다. 스코어 오 대 영이고요. 박건우 선수가 계속 투구하고 있습니다. 스윙! 그렇죠. 빠른 직구 좋았습니다. 파울볼. 자, 유리한 볼카운트 가고 있어요. 자, 원볼에 투 스트라이크. 낮은 쪽. 헛스윙 삼진! 그렇죠. 박건우 선수 좋습니다. 헛스윙! 아, 지금 박건우 선수 투구에 사당초 선수들 헛스윙 빈도가 좀 상당히 많아요. 맞추질 못해요. 헛스윙! 그렇죠. 눈높이로 오는 빠른 볼. 아, 좋은 공 던지고 있어요. 자, 노볼 투 스트라이크. 공격적인 피칭하고 있는 박건우 선수. 자, 유인구 낮은 쪽. 아, 너무 높아요. 너무 높아요. 높은 쪽 직구 유인구 좀 전에 헛스윙한 그런 볼을 다시 던져보려고 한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좀 높게 갔습니다. 이번엔 낮은 쪽으로 갔으면 좋겠네요. 높은 쪽 보여줬으니까 낮은 쪽. 아, 좀 많이 앞에서 많이 떨어졌네요. 아, 포수 앞에서 이렇게 바운드가 돼야 되는데 좀 미리 떨어졌어요. 파울. 아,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졌어요. 아, 유인구가 좀 많이 빠지네요. 자, 투쓰리 풀카운트. 강승부 지금 스트라이크 두 개 잡은 게 헛스윙이에요. 아, 강승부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아, 파울인가요? 아, 살짝 비껴 맞았습니다. 아.
헛스윙! 그렇죠. 강승부해도 됩니다. 박건 선수 충분해요. 박건 선수 볼이면은. 자, 삼진. 자, 투아웃 잡아냈고요. 헛스윙! 그렇죠. 볼 좋아요. 좋아요. 낮은 코스. 평상시 던지던 커브보다는 떨어진 각이 살짝 좀 낮았지만은 빠른 스피드가 대신 받쳐줘서 헛스윙이 어쵸. 높은 쪽 볼의 헛스윙. 아, 지금 투구 패턴이 초구 스트라이크 잡으면은 아, 눈높이의 유인구로 빠른 직구로 또 헛스윙 유도하고 거기서 유리한 볼 카운트로 가고 있어요. 아주 좋은 투구 내용, 볼배합 좋습니다. 아, 많이 벗어났고요. 자, 원볼에 투 스트라이크. 아, 낮은 쪽 변화구는 지금 많이 좀 빠지네요. 변화구의 컨트롤에 좋은 공도 들어왔다가 좀 많이 빠진 볼도 들어왔다가. 아우, 높아요, 높아요. 아, 유인구를 계속 좀 세게 던져봤는데 또 많이 빠져서 또 풀카운트까지 갔네요. 자, 강승부. 아, 밀리는 파울볼. 아우, 계속 밀리는 파울볼. 아, 정타는 안 나오는데 커트 커트가 돼가고 있습니다. 그, 아, 파울 연속된 파울 세 개. 좋죠. 그 삼진. 그렇죠. 기막힌 코스로 삼 구 삼, 삼진 세 개. 아, 좋은 분위기 이제 만들었습니다. 공격에서만 해내면 돼요.